통해물과 죽방 멸치!
신곡이 나왔으니까.
그리고 우리 동동신기 이 무대가 최초 무대라고.
왜냐면 우리가 여기서 하지, 그리고 호동이가 그걸 배워서 하잖아. 우리가 너무 잘해보여.
오늘은 뭐 긴 말 할 필요 없어요.
앉아가지고.
안 돼, 앉으면 안 돼요. 오늘 얘기 못 들었어요?
아니 우리 좀 몸 좀 풀어야지, 입도 풀어야 되고.
오늘 오실 선생님이 춤보다 이게 너무 센 사람이래요. 자, 빨리 움직이세요. 움직여야 돼요.
예, 예.
움직여야 돼요. 지금까지 이 동의보감에 있는 걸 얼마나 많이 배웠습니까? 우리가 뭐 바운스도 배웠죠.
그렇죠. 예.
바운스도 배웠고 웨이브, 뭐 스텝.
아. 일생이 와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그냥 그러니까 이거 오, 뭐야 좋아 좋아 좋아.
Up down up down up down.
그렇지. 지금 바운스에 스텝에 모든 게 들어가 있어요. 그럼 거기다 웨이브까지. 그렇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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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호동이가 달라졌어요. <laughs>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 호동이에게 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좀 앉아서 좀 얘기 좀 하고 이제.
우리 오늘 호동이에게 가르칠 건 동의보감 100장으로 넘어갑니다. 팝핀!
오! 팝핀?
오오오!
멋있다.
팝콘이 팡팡 핑핑 튕긴다 그래서 팝핀. 근육을 수축했다가 이완하면서 뿡 튕겨주는 거예요. 퉁, 퉁, 이렇게, 퉁, 이렇게, 퉁, 퉁, 이렇게.
오! 우와!
자, 힘을 뺐다가 팍. 그렇지. 이게 팝핀이에요. 이게 팝핀입니다. 쭉 누르고 계세요. 자, 누르고 계세요. 그럼 튕길게요.
예.
이렇게, 이렇게.
오! 와! 와, 장난 아니네요.
호동이도 할 수 있어요.
예. 옛날에 운동할 때 많이 했는데.
그러니까. 그렇지.
예.
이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팔도 같이.
동당. 예.
이게 팝핀이에요. Popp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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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ppin.
아, 이게 뭐 팝핀이 이게.
맞아요, 팝핀. 힘을 16분의 1만 잠깐 퉁, 퉁. 예, 아주 탁, 탕, 둘, 셋, 넷, 탕, 둘, 셋, 넷, 탕.
짧게.
자, 요게 팝핀인데 이제 동작을 아까 요거 했던 거 있죠?
예.
그걸 넣으면 팝핀 장르 중에 roboting이라는 장르가 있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셋, 넷. <laughs> 근데 이게 잘 안 될 땐 선생님이 또 필요합니다.
또 선생님이 있어요. 예.
저랑 지금 16년간을 같이 팝핀을 쳐온 친구가 한 명 있어요.
예.
선생님 들어와 주세요.
아니, 선생님의 선생님이 계신다고요?
그렇죠.
어?
저희 선생님이 성함이
김지훈입니다.
저랑 19살 때부터 같이 춤을 췄던 친구는 roboting을 엄청 잘했어요.
아,
이 친구가 오디션을 보자 그래서 봤는데 저는 슈퍼주니어가 됐고 친구는 참 이상하지.
대부분 그렇더라고요.
제가 하기 싫다 그랬는데 친구 따라갔다가 저는 된 느낌. 제가 얘기를 했더니 하나 준비해 오겠다 그러더라고요.
아니, 오늘 동동신기만을 위해서
그러니까 그래서 사실 지금까지 어디서 춤출 기회가 없었잖아요.
지금 막 피가 끓겠네요.
사실 솔직히 말하면 3일 전부터 긴장해가지고 <laughs> 어제 저녁에 우리 집 와서 소주를 3병이나 먹고 왔어요.
아니, 그리고 지금 메이크업이 거의 진짜 너무 완벽하게 거의 눈썹 문신한 사람처럼. <laughs> 문신 아니죠?
네, 한 거 오늘을 위해서 제가
아니, 동동신기를 위해서.
머리도 붙이고 왔습니다, 제가.
아니, 그럴 필요 없는데. 아, 이 프로가 뭐라고 이게.
아이, 구독자가 굉장하다고 3일 전부터 막 떨려서.
이거 그냥. 근데 중요한 게 이게 에너지거든요. 본인은
네.
탈락을 하고.
예선 탈락을 했어요.
예.
그 억누르지 있는 어떤 에너지를 드디어 한 15년 만에 얼마나 긴장이 되면 3일 전부터 알코올의 힘을 빌려서 이 동동신기를 위해서 이제 단독 무대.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죠. 내가 더 긴장된다.
에이! 김지영! 오!
헐, 헐,
에이! 와! 그냥 봐라! 와! 오!
헐, 헐, 헐,
어!
헐,
가만!
하나, 헐, 아우, 후, 아,
아! 야. 나도 보면서 너무 안타까웠던 게 우리 지훈 씨가 동동씨 이 무대를 기회로 생각하는 것 같아. <laughs> 우리 그 정도 아니거든요.
그렇지. 이걸 통해서 뭔가 떡상하려고 하는.
시작해야죠, 이제. 팝핀 지훈으로.
아니 그러면 이왕 오신 김에 우리 호동이한테 로보팅 잘하는 법 좀 팁 좀 몇 개 전수해주고 가세요.
이 로보트라는 생각을 딱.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 내가 로봇이다.
네, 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얼굴도 그래서 딱 정지를 하고 한 부분만 움직이는 거예요.
Stop and go가 있어요. 그냥 멈추는 거예요. 그냥 제자리에서 멈추고.
이렇게 숙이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대로. 근데 이때 중요한 게 이렇게 되면 로봇 같지 않죠.
그죠? 예.
세워서 이렇게 올리고 올려서 당기시는 거예요.
잡아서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내가 뭐 태권브이가 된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응.
태권브이. 고개 앞으로 숙이는 거.
오, 네.
아 그렇지. 아
이때 허리는 조금 더 펴주시고. 아, 맞습니다.
오케이.
아, 완벽한데요? 머리.
오, good.
아,
추월장.
와.
우와!
아니,
오늘 춤 선생님은 저랑 아주 뗄래야 뗄 수 없는 분들, 안 도는 자가 없는 멀쩡한 사람이 없어요.
예. 아, 멀쩡한 사람이 없다고?
슈퍼주니어 D&E입니다.
디에니!
이야,
에이, 아싸, 요!
Yo!
요!
Yo!
Hey!
요!
통해물과 주방 멸치!
요!
죄송한데 저희는 원래 오자마자 뭐 없어요. 그냥 바로 댄스 하면 돼요, 그냥.
앉아요? 어?
그러기 전에 너무 앞서가지 마시고 제가 뭐 이를테면 참여했던 스타킹이라든지 강심장이라든지 이런 프로그램에서 한 번도 은혁이 입에서 어떤 피자라는 사례 얘기 안 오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오, 맞네.
왜냐하면 내 스스로도 어떻게 머리에서 저런 기발한 아이디어가 나올까? 지금의 이수근을 뛰어넘는 기발한데 특별한데 굉장히 스페셜한, 사실은 강호동이 진행하면서 보이지만 은혁의 강심장이다.
아, 맞아. 그때는 기발한. 맞아.
뭐 이런
너무
아,
SBS 있다가
너무 많이 깔아.
그렇죠.
아니 사실 강심장도 슈퍼주니어랑 같이 했다고 해도 과언이 그게 아니죠.
예.
왜냐면 로고송을
동해가 그때 로고송을 만들었어.
아 그렇지.
만들었잖아.
맞아, 와.
이거
오랜만에 들어보고 오랜만에.
강호동과 함께 강심장, 강심장.
자, 자,
디엔이가 다 했네, 강심장도.
와, 다 만들었네.
뭐 했어?
야, <laughs> 쉬었어.
어. <laughs> 아.
잘했어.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우리 동동신기의 전 세계 팬분들이 댓글로 참여를 해주시는데 가장 댓글량이 많은 아티스트가 디엔이었어요.
아.
와. 아니, 어느 나라에서 그렇게 많았어요?
아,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 맞아, 인도네시아 이름이 또 따로 있어.
인도네시아.
오!
따로.
네, 나는 이제 Eko.
따로 있어요.
에코.
에코 뭔 뜻이에요?
Eko number one이라는 뜻.
난 디마스, 소년이고 좀 귀여운 보이.
그러면 인도네시아 팬분들에게 단독으로.
인사, 인사.
Apa kabar, we are Super Junior.
아빠가빠 주니어.
Nama saya Eko.
Nama saya 디마스.
Sayang, aku cinta kamu.
Aku cinta kamu.
아버지 kamu.
예.
자, 이제 우리 선생님들 춤을 봐야 되는데, 예.
근데 디엔이는 활동 자체를 함께 해오고 있는 그런 어떤 영혼의 파트너라고 그럴까?
우리의 라이벌.
라이벌.
듀엣 그룹이 많이 없어요. 남자 둘 그룹이 많이 없는데 있는 그룹 중에
아, 그치 그치.
이제 우리가 목표가 전부 듀오들 이제 다 쪼개려 다닐 거거든요.
아, 맞네.
이래 뭐 무대를 쪼갠다고 그러는데 우리가
아.
찢었다고 하고.
찢었다.
아, 찢는다.
아 찢었다.
찢었다.
쪼개는 건 아니고.
뭐 찢었다보다 좀 더 뭔가 좀 과격한. 예.
아, 박살냈다.
뒤졌다.
아, 그거 좀 너무 세? 야, 그건 너무 세다.
뒤져버렸다.
뭔가 무서워.
조졌다.
야, 그거 너무 세지 않네.
조졌다.
근데 동동신기 평가도 많이 해주시고 나는 동해한테 처음으로 제초제 느낌을 받았어요.
맞아요.
싹을 잘라버리는 거 있잖아.
이제 춤만 보고.
한 20점?
라이벌 의도가 좀 있었던 게 아닌가.
아, 오케이.
연습하는 거에는 진짜 100점을 주고 싶었어.
노력과 상관없이 결과물로만 봤을 때 20점
결과물로 이제 그치
진짜 냉정하게 준 거구나.
정도가.
그치.
아, 맞네.
거기서 쪼갰다 뒤졌다 이런 말이 나오진 않. 아직은 거기서.
나는 개인적으로 D&E의 라이브 퍼포먼스를 실제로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생눈으로, 라이브 눈으로 퍼포먼스를 우리가 검증을 해야겠어요.
그치 그치.
오케이.
This is D&E back!
예.
와.
하우!
D&E!
하우! 아!
와, 어메이징!
아!
통과!
아!
우리가 이제 스승으로 모시고
아, 그럼.
오케이.
오늘의 댄스 퍼포먼스를 우리가 배울 수 있기 때문에 또 퍼포먼스 하면은 사실은 메인 댄스잖아.
그럼.
은혁이.
슈퍼주니어에. 그러니까 은혁이는 뭔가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것 잘 안 보여. 그냥 뭔가 대충 하는데 근데 그 느낌이 좋아.
여유 있게 하는 것 같아.
그럼 뭔데 그거는?
나는 약간 좀 귀찮아해 좀. 일부러 이제 좀 임팩트 있게 보이려면 시작하기 전에 최대한 귀찮아해야 돼.
예.
아, 최대한 안 할 것처럼.
카메라도 안 봐야 돼.
안 봐야 돼. 우리가 사실 앞에 좀 팝핀이나 이런 거 배웠는데 그런 것 좀 보여줄 수 있어요?
오.
팝핀?
팝핀?
뭐 이런 거 비슷하게.
팝핀도 뭐 이렇게 최대한 귀찮게 하고.
오, 귀찮게. 오, 오케이, 오케이.
귀찮게 그냥
오. <laughs> 오. 오. 어허. 어, 그렇지. 어. 어이. 어. 어이.
아! 동선배, 우리가 끝까지 가봅시다.
네. 팝핀으로?
왜냐면 팝핀 이걸 하는데 사실은 은혁이라고 쓰고 팝핀을 읽어야 되잖아. 원래 모든 어떤 장르와 상관없이 모든 음악을 다 팝핀화 시켜봅시다.
우와!
그냥 녹여내는 거야. 녹여내는 거야.
아무 노래나 들어주면.
오랜만에 강심장 온 것 같네.
아니, 요 느낌은 스타킹이지. 요 느낌은 스타킹.
스타킹 온 것 같고 옛날 생각이 자꾸 나네.
야, 이거 진짜 리얼이야, 리얼.
그렇지, 리얼. 우와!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잘하는데?
아, 잘해. 잘해, 잘해.
오! 오!
와!
오!
와, 난 안 되겠니?
와!
난 안 되겠니? 안 되겠니?
와!
난 안 되겠니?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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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오!
와!
와! 이제 다 쓴 것 같은데?
대단하다. 에이!
아, 이거.
야, 이거.
와!
아!
와!
그렇지!
와!
어이!
와!
와! 자, 간다! 자, 엔진!
와!
오! 오! 헐! 아이! 아이! 아, 야, 잘한다. 이거 큰일 났네. 지훈이 거 안 나가겠는데, 이거.
와, 예능에서 보면 이제 이 정도면은 됐겠지라는 일반 프로그램과 여기서 한 번 더 밀어보시는 게 있잖아. 국악 어때? 국악.
국악?
국악까지는 한번 가야 이게 그야말로 이제 동서양의 만남이지.
국악 되지?
그거 되지?
아, 국악 되지.
아, 그럼.
국악 그다음에 국악 마무리로 이제 재즈, 재즈풍이자 재즈.
재즈?
재즈하고 팝이랑 안 어울려. 재즈는 뭔가 뭐 재즈 어느 그룹인데
되지.
재즈.
궁금한 게 이게 몇 분짜리인데?
이제 재즈.
몰라. 이런 걸 너무 좋아해. 집에 가자, 그냥.
아니 이게 1시간짜리야?
나 혼자 춤을 30분 췄는데. 그래. 이제 좀 배우자, 우리 할 거.
어떤 춤 가르쳐 주실 거예요?
이제 또 신곡이 나왔으니까.
신곡이
한 번도 공개가 안 된.
아직 한 번도 공개가 안 돼.
아직 안 되지.
그렇지.
그리고 우리 동동신기 이 무대가 최초 무대라고?
최초.
최초 무대.
최초.
왜?
동선배 우리 그 정도 아닌데 왜 자꾸만 여기 무대를.
잠깐만. 그러니까 왜 여기서 최초 공개를 해?
전 세계 팬분들이 D&E를 기다렸잖아, 여기서.
여기서 댓글, 수많은 댓글 요청과.
여기서 기다렸잖아.
와, 이거는 너무 감개무량하다.
왜냐면 우리가 여기서 하지? 그리고 호동이가 그걸 배워서 하잖아. 우리가 너무 잘해 보여, 그럼.
아, 그렇긴 그러네.
아, 노래 제목.
No love.
No love. 서로 끌리는 이성 간에 그 굉장히 본능에 충실한, 하지만 사랑은 아니야.
사랑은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 뭐 구독자분들도 이 영상을 접했을 때 본인만의 어떤 재해석이 가능한 어떤
아.
그치.
그런 느낌 있는 거네.
그치, 그치.
사랑은 없지만 그 속에도 사랑을 느끼는 어떤 부분도 있을 거고.
있지, 있지.
하자, 빨리! 아, 빨리 하자!
아, 그래. 아, 해봐, 해봐.
이거 왜냐면 의미를
해봐, 해봐. 해봐, 해봐.
아, 하자, 빨리!
나 박수 치고 있어, 나도.
알고.
아, 하기 싫지, 오늘. 솔직히 말해. 오늘 하기 싫지?
아니 왜냐면
그럼 쉬고 다음에 하고.
요,
새까맣게 물든 nighttime 너를 비추는 limelight 머리부터 헬스 타이트해 눈을 못 떼겠어 high tide 무심한 너의 eyeline 너랑 붙은 남자들 살지 나 내게 closer 내가 볼 정도의 너의 두 눈에 아무도 보이지
어, 오,
오.
않는 곳으로 데려가.
오, 오.
Kissing, touching on your skin till when you heart attack.
와우!
어허.
내일이 올 때까지 stay with you. She wants some more, more, more.
아! 아예 파트를 나눠서 배우는 걸로 할까?
내 거를 해야지. 또 그래도 호동이가.
아, 오케이.
내가 좀 혹독하게 좀 가르쳐야겠어.
오케이, 그렇지. 은영이가 오늘 조교야 뭐야?
약간 컨셉이 약간 빨간 모자 조교로.
새까맣게 물든 nighttime 너를 비추는 limelight 머리부터 헬스 타이트해 눈을 못 떼겠어 high tide 무심한 너의 아이라인 너랑 붙은 남자들 살지나 내게 close up 내가 볼 정도야 너도 눈에
여긴 안무가 없어.
아, 안무가 없는 거야?
거울 앞에서 호동이가 치명적인 매력으로 한껏 멋을 부리고 나갈 거야. 오늘 누구 하나는 내가 정말
야, 너도 설명 그만하고 그냥 쳐라 빨리.
유혹을 하겠다는 그 느낌.
유혹!
유혹을 하겠다는
유혹을 한다고?
이성이 나를 보고 감당이 안 되게끔 내 멋에.
그렇지, 그렇지. 치명적인 눈빛 한번 보여줘.
돌아서 이제 나의 특유의 또 이렇게 해서 그리고 봐 이렇게.
새까맣게 물든 nighttime 너를 비추는 limelight 머리부터 헬스 타이트해 눈을 못 떼겠어 high tide
그렇지. 어?
껌은 좀
넥타이. 넥타이를 하지 말까?
그 정도 디테일한 건 크게 신경 안 쓰니까.
지나가.
그 다음에 나와서 왼쪽 오른쪽.
착착.
그 다음에 하나 가고, 그 다음에 치고 한 번 더 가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호 소리가 나와. 그래서 호. 그렇지. 그리고 발을 크로스하면서 몸을 쓸어내리면 돼. 그 다음에 이제 다시 포즈 취하고.
이때 그러면 상상으로 내가 사랑하는 이성을 이렇게 안는 느낌으로 이렇게 어때? 이렇게.
아, 그거 좋지.
괜찮다.
그거 좋다. 아이디어 좋다. 아이디어. 그리고 사랑한다고 속삭이기 전에 딱 빠져주는 거야.
맞춰주는 거야?
아, 이렇게 빠질 거야.
One two step.
아, 또 귀여움을 또.
One two step.
귀여워야 돼.
오케이, 오케이.
나도 귀여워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여기에 귀여움을 살짝 넣어가지고. 아니, 나한테 말고 여기. 그 시청자분들.
아무도 보이지 않는 곳으로 데려가 Kissing, touching on your skin till when you heart attack.
처음에 땅을 좀 들어준다.
오케이.
One, Two,
땅을 들어주고.
병영 금방 하지 또.
5, 6, 7, And 1, 2, 3, 4, 5, 6, 7.
아, 바로 되네.
치명적.
우와. 오, 다 했어? 네. 빠르다.
All we need 내일이 올 때까지 stay with you. She wants some more, more, more.
이게 몸이 눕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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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디테일이 있는데.
아니, 호동이 안무 어렵네.
너가 더 많구나.
이제 안무가 여기가 좀 있어.
어렵네.
어려운 걸 해야 빨리 늘어요.
그렇지.
원래는 땅, 땅, 땅 이렇게 속도가 좀 빨라.
좋아, 되는데?
좋아, 좋아, 좋아. 괜한 편견을 가졌네. 거기에 이제 손만 한 번, 두 번, 세 번 쳐주면 돼.
내가 옛날에 이런 거 여러 개.
그렇지.
네.
된다, 된다.
뭐야, 됐어, 이제 그다음, 오케이.
된다, 된다, 된다.
그거야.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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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우와, 너무 다행이다. 아니야, 더 있어, 더 있어. 이제 그렇게 치고 나가서 4, 1, and 손으로 약간 눌러주면서 이렇게 다리를 끌어주는
문워크의 한 동작인데 이거 안 배웠지. 아직 안 배웠어.
아, 그래?
아직 안 돼?
맞아, 문워크에 이런 동작이 있어요.
오!
그렇지. 그다음에 돌려주면서 앞에 보고.
그렇지.
이 손으로 무릎을 한번 모아줘. 모아주고 이 손을 앞으로 뻗어주면서 하나, 둘. 그리고 셋.
알까?
그다음에 여기서 멋있게, 아, 멋있었어.
오늘 찢었어.
이 리듬보다 우리는 동작 있는 게 차라리 그냥 이런 느낌으로
아, 그러면 오케이 하고 여기까지,
이런
멋있다,
여기까지.
그지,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멋있다, 멋있다.
아, 그 느낌으로.
왜 이렇게 숨차는 거야?
이걸 너무 많이 했어. <laughs> 본론 들어가기 전에 이걸 너무 많이 했어.
나는 이거밖에 했어.
근데 이게 될 줄이야. 다행이다.
오케이, 처음부터 여기까지.
다음 또 있을걸, 동선배.
아니, 그 다음에 이제 같이 하는
같이 하는 거라서.
와, 내가 훨씬 많은 거네요.
디엔이 무대에서도 보면 내가 앞에서 막 혼자 열심히 하면 동해가 뒤에 나와서 딱 이렇게 제스처 하나 하고 들어가고 그냥 그런 식이야. 그래서 내가 난 호동이가 내 걸 해줬으면 했던 거야.
지금까지 시킨 거 다 갚는 거야?
참 고마워요.
이거구나.
뭐야, 그건 무슨 뭘 표현하는 거야?
그냥 난 오늘 날라갈 새다 새.
아, 새? 한 번도 생각 안 했던 건데.
그냥 날아다니고
근데 그런 거 있는 거 좋아. 자기만의 시그니처 포즈가 하나씩 있는 거 너무 좋아.
요즘 그런 부캐 같은 거 많이 만들잖아요. 내가 좀 이렇게 스타일 개성이 있잖아.
개성.
근데 내가 끼가 많아.
응.
개습기.
개습기?
될까 이거?
아니, 개성 있는 스타일이니까.
그치.
우리도 그럼 그렇게 부를 수가 있는 거야?
그래? 어? 자, 개습기 시작해.
이따가
셋.
새까맣게 물든 nighttime.
셋.
너를 비추는 light 머리부터 헤어스타일 눈을 못 떼겠어 high time 무심한 너의 eyeline
들어가는 박자 어렵네.
살짝 내게 close up 내가 볼 정도면 어두운데
바로 바로 바로.
<laughs> 많이 따라간다. 그래도 잘 따라가네. 아, 두 번째 거 좀 못하긴 했어. 근데 마지막은 따라갔어.
근데 이 정도면은 진짜 빠르지.
진짜 빠른 거야.
진짜 많이 늘었어. 와. 근데 이제 시작이야.
이제부터.
찢었다, 찢었어.
우린 부시면 돼.
옷 사볼까?
가자.
그렇지.
오케이.
누구야? 호동이요.
아직 13점.
나 그냥 저 바꿀게요. 떴으면 좋겠어 나는. 저랑 한번 붙여주세요.
여기 너무 아니 그 느낌이 좋아. 이거 막 이런 거 하고 멋있으십니다.
Let's go! 동동신기!
아는형님 동동 구독 좋아요 끄끄.
방과후활동 신기 추천 다음 영상은 여기.
여기 아이가?
여긴데요?
여기라니까?
여긴 구독 좋아요.